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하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상승 자체가 이렇게 크게 과거에 일어났는데 그 다음에 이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좀 횡보를 했어요. 그리고 여기 하단부를 다시 한번 좀 크게 이탈을 했는데 여기 구간을 이탈을 했을 때 제가 뭐라 말씀을 해드렸냐면 적어도 여기 시작 부근인 860 라인까지는 일단 떨어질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어요. 보시면 이 구간을 넘어서 이탈을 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캔들이 지금 여기 구간이 작게 보이겠지만 실제로 떨어지는 거는 퍼센테이지가 좀 큰 편이거든요. 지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추세선이 이렇게 맞으면서 떨어지다가 여기 구간을 돌파를 시도를 했는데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V자로 좀 올라가기보다는 한 번 더 여기 구간을 retest, 750 라인을 retest 한 다음에 이제 위로 돌파가 나오든지 아니면 지지 라인을 한 번 더 이탈을 하든지 결과가 나올 걸로 보여요. 단기적으로는 일단 여기 라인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